쓰던 스위치, 구형 스위치에 연결하기만 하면 스마트 스위치로 바꿀 수 있는 스위치 모듈 2구짜리 배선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별도로 중성선을 인입을 하지 않아도 되는 상당히 간편한 방식입니다. 이렇게 배선을 하신 후에 등 쪽에다가 커패시터만 연결해주면 전기 연결 작업은 마무리가 되고요. 이후에 앱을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
노란 선, 빨간 선, 검은 선, 요게 이 스위치에 연결이 되어 있었어요. 빨간 선이 여기에 연결이 되어 있었어요. 노란 게 여기, 까만 게 여기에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. 요약하자면 스위치에 연결되어 있던 선을 다 모듈의 L1, L2 자리에다가 꼽는 게 핵심이고요. 그러면 이제 스위치가 연결이 안 됐잖아요. 스위치는 COM, S1, S2. COM은 원래 빨간 선이 꼽혀 있던 여기랑 연결을 하고요. S1은 원래 스위치 1번 있던 노란 선이 있던 자리에 연결을 하고 S2는 까만 선이 있던 자리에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. 이렇게 배선을 하고 난 후에 전기를 한번 사용을 해봐야 돼요. 스위치가 작동이 잘 되나 안 되나. 스위치로 작동을 해서 불이 켜지면 연결이 잘 된 겁니다. 지금 연결이 잘 됐어요. 이 상태에서 덮어버리시면 안 되고요. 앱에 설치를 한 후에 앱 설치는 다른 영상의 링크를 보여드릴 테니까 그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. 이 스위치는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이 10에서 100W까지입니다. 10에서 100W까지. 너무 저용량에 사용할 수도 없고 고용량에 사용할 수도 없다는 말씀이에요. 일부 LED 등 중에서 6W, 8W 이렇게 되는 것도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연결을 하면 좀 작동 이상이 생길 수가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는 것이고요. 그래서 10에서 100W인데 LED 등 같은 경우는 100W까지 안 되고요. 30W 정도까지는 가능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.
커패시터 연결하는 것과 앱 설치하는 방법은 설명글에 링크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매 링크도 남겨두겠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